마켓플러스입니다. 오늘 증시에서 투자자들의 눈길을 끈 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보시죠. 중국 증시부양 프로젝트. 중국 정부가 약 2조 위안, 우리 돈 370조 원에 달하는 증시부양책 등을 고려하고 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죠. 이에 어제 장중 5천선이 깨지기도 했던 홍콩 H지수가 3% 넘게 반등했고 코스피 역시 오늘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장은 중국 정부의 증시부양책이 필연적일 수밖에 없다고 평가하는데요. 중국 증시가 하락을 계속 거듭하면서 자칫 사회 불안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증권업계는 이번 방안이 국내 주식시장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국의 중국 경제 의존도가 여전히 높은 만큼 이번 증시 부양책이 국내 주식시장 투자 심리를 개선하는 효과를 낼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다만 ELS 만기 규모가 4월까지 매월 상당하기 때문에 홍콩 증시의 본격 반등은 대규모 만기를 맞이하는 4월 이후가 될 것이란 평가가 많습니다. 그때까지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변동성 장세가 연출될 것으로 시장 전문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키워드 보시겠습니다. 대출시장 다크호스. 네, 정부가 1월부터 대환대출 범위를 기존 신용대출에서 아파트 주택담보대출로 확대하기로 한 이후 카카오뱅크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세입니다. 오늘도 주가가 5% 넘게 올랐는데요. 또 오는 31일부터는 전세대출로도 대환대출 범위가 늘어납니다. 카카오뱅크가 담보대출 분야에서 고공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만큼 카카오뱅크로 대출을 갈아타려는 수요가 몰릴 것이란 기대감 때문으로 보입니다. 실제 지난해 3분기 기준 카카오뱅크의 주택담보대출 잔액은 약 20조 원으로 1년 전보다 7조 원 넘게 늘었습니다. 증권업계는 이번 정책 시행으로 올해 카카오뱅크의 신규 대출 규모가 20% 넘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합니다. 카카오뱅크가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 중도 상환 수수료 무료 정책을 고수하고 있고 담보대출 신용등급 전 구간에 걸쳐서 금리가 가장 낮은 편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상대적으로 이자 부담이 적은 카카오뱅크로 대출자들이 몰릴 것이란 뜻입니다. 마지막 키워드 보시겠습니다. 자원 무기화 나선 중국. 네, 중국이 희토류 추출과 분리 기술에 대한 수출을 금지한 데 이어서 이번에는 영구자석 제조 기술에 대해서도 수출 제한 조치를 내렸죠. 이에 희토류의 대체재로 꼽히는 페라이트 관련주 주가가 동반 급등했습니다. 페라이트코어 제조 사업을 하는 삼화전자가 오늘 장중에 가격 제한폭까지 오르게 됐고요. 또 유니온 머티리얼과 EG, C큐브 등 다른 페라이트 관련주 주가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페라이트는 자성 소재로 주로 TV용 디스플레이 패널과 차량용 에어컨 등에서 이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고주파 신호를 걸러내는 필터 역할을 하기 때문에 TV 화면에 노이즈가 발생하는 것을 막아주기도 합니다. 중국이 희토류 수출 규제가 계속해서 강화되면서 페라이트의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과도한 기대는 지양하는 것이 좋다고 전문가들은 얘기를 하는데요. 페라이트가 대량 양산이 가능할 정도로 기존 물질인 네오디뮴을 아직까진 완벽히 대체하긴 어렵다는 시각이 많기 때문입니다. 한 공급망 관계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페라이트가 네오디뮴을 대체하는 그런 방향성을 제시했다 정도로 평가할 필요가 있다면서 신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마켓플러스였습니다.